안녕하세요. 초보 다육학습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다육이 키우기에 필요한 도구와 화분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육이 기본 관리 도구는 핀셋, 모종삽, 가위, 플라스틱통, 블로워, 물조리개, 분무기 등이 있습니다. 핀셋은 흙이나 마사 등의 제거와 군생이나 철화의 아랫잎 제거 등 손으로 해줄 수 없는 작업에 유용하게 쓰입니다. 여기서 군생이란 한 뿌리에서 나온 여러 개의 얼굴을 가진 다육을 말합니다. 그리고 철화란 돌연변이 일종으로 생장점이 분열해 줄기가 붙어 자라는 희귀한 다육입니다. 모종삽은 분갈이 작업이나 흙을 배합할 때 주로 사용합니다. 가위는 분갈이 시 뿌리 다듬기와 세밀한 전지 작업에 사용합니다. 사각 플라스틱 통은 분갈이 작업이나 다육이 손질, 조면관수 물주기 등에 많이 사용합니다. 블로워, 일명 뽁뽁이는 물주기 후 잎에 고여있는 물을 불어내는 데 사용합니다. 물주기 도구인 물조리개나 압축 분무기는 주로 가정에서 사용합니다. 보통 다육이 키우는 취향은 사람마다 많이 다를 텐데요. 작고 예쁘게 키우는 사람도 있고 크고 우람하게 키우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화분과 흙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육이를 작게 키우고 싶으면 작은 화분에 마사나 모래의 비율을 높이고 햇빛을 많이 보게 하면 단단하고 작게 자랍니다. 크게 키우고 싶으면 큰 화분에 마사토나 모래의 비율을 낮추고 영양이 풍부한 상토 비율을 높이면 크게 잘 자랍니다. 다음으로 화분의 종류는 다육이처럼 매우 다양합니다. 첫 번째로 토분은 기공이 많아 통풍이 잘 되고 물마름이 좋습니다. 반면 다육식물의 성장이 느리고 물을 자주 줘야 합니다. 그래서 물을 좋아하는 품종이나 어린 다육에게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항아리분이 있습니다. 항아리분은 통기성이 좋고 큰 식물 키우기에 좋지만 무겁고 모양이 다양하지 않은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도기분이 있습니다. 도기분은 모양이 다양하고 예뻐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데요. 유약이 칠해져 있는 도기분은 통기성이 좋지 않아 웃자람과 여름 무름병에 조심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플라스틱 분이 있는데요. 가볍고 정리하기도 쉬워서 걸이대나 창가에서 키우기 좋습니다. 하지만 다육이를 다지고 물들이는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합니다. 화분을 고를 땐 화분의 크기도 정말 중요한데요. 화분이 너무 크면 다육이가 웃자라기 쉽고 물러질 수 있습니다. 다육이보다 살짝 큰 화분을 고르시는 게 좋습니다. 또한 흙 배합 비율도 중요한데요. 토분에 심을 때는 상토 비율을 높이고 도기분에 심을 때는 상토 비율을 낮추는 게 좋습니다. 결론적으로 다육식물을 위해서는 통기성이 좋은 토분이나 항아리분이 좋지만 예쁜 모양 때문에 유약이 칠해진 도기분을 사용할 때는 물 주는 방법에 더욱 주의를 해야 합니다. 과습으로 인해 다육이가 죽을 수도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육이 분갈이 시 매우 중요한 흙의 종류와 그 특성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